루린루린루린을 룸빈. 룸빈. 찾아! 린을나리사의 고향인 낙곤시 탐바가시작으 그라비, 수라타니, 호사무 그리고 마지막 종착지인 코파랑까지총 운행거리 1200km 총 45일간의 태국 남부여행의 이야기야 즌2의 마지막 목표를 향해 오빠가 간다 바로 이거 오, 메리구. 오늘 차행 거리 쪽에 위치한 호텔로 옮겨. 이 호텔에 풀빌라가 있다고 해서 구경 좀 하고 가려고. 빌라, 빌라. <laughs> This is Three Room, city Room. Not bad. Position not bad. Yeah, Chiang Street, giant Beach here. Okay? Yeah. yeah. Here, here Main Street. But one a can I come back? This is problem. We eat, eat. Yeah? This is behind. 아니야 듣고. 아. 니아니 yeah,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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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트런스야. 네. 아, 인트. 인트내셔널 응, 그거. 체크인 시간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파프터 먹을 거야. 오인트런 예로스. 그리고 코사무이 센트럴. 오. 야, 여기 센트럴은 굉장히 특색이 있네. 다른 센트럴은 틀려. 이뻐 이뻐 아마 여기 센트 센트럴 주에서 제일 이쁘지 않을까 베리워 와우 wow. 제일 이쁘다 제일 이뻐 이제까지 가면 센트럴 서 제일 이뻐. 오케이, 될라 돼요 돼. 이렇게 네 가지 이별파트. 이런 거지. 오, 이게 코코넛으로 만든 거예요? 코코넛으로 서프라이즈야 서프라이즈. 코코넛, 올 코코넛. 와 코코넛! 놀랍지 않아 이거? 코코넛 이제 여기 차행 메인스트리트 차행 메인스트리트에 있는 그, 어, 이동한 호텔 이 몬티앤하우스라고 여기는 차행 메인스트리트 바로 앞에 있고 그 다음에 바로 호텔에서 저 해변 비치로 바로 나갈 수가 있어 그래서 여기로 옮겼어 여기야 여기 뭐든지 다 그냥 걸어서 다니고 있어 1,500바트? 트립닷컴 나 진짜 내가 저번에도 한번느꼈는데 트립닷컴만 이용하면 꼭 이런 일이 생기네 나는 트립닷컴에서 2,000바트에 예약했거든 죽이지, 이 맛이지, 코사무의맛이사무가 이런 게 되게 잘 돼있어 응, 액티비티, 액티비티 진짜 한달 내내 해도 지루하지 않을 정도로 액티비티가 굉장히 잘 돼있어 가격이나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은 는데 나리사가 떼 쓰는 바람에 제트 스키랑 결국 티켓을 끊었어 어. 제트 스키란 뭐? 왓? 플라이 보트 어, fly 보트 플라이 uh, Fly w h a 아, fly b 트랑 uh, 제트 스키 타러 왔어. This is Bella, b i r t 며칠 뒤가 나리사라 생일이거든. 와, <laughs> oh, many p e 생일 선물 이걸로 퉁치려고 Bella, you can? You can? I This is video video. 오 g o g o g o o n g i n l g 린 o o n हम बोले कह Yeah. Oh. 도전해 보려고요. 플라이, 플라이 재즈 스키. 용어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라 you can. 플라이 보자. 빌라, 선글라스 Give me. You surely you accident. ของเนาะลงไปที่พี่ชายข้างหน้าเลยเดี๋ยวพี่เขาขอให้อีกทีนึง 한수 타겠다고요 때를 빼서 툭툭 끊어줬거든요 난또한수 한다고? <laughs> 여기 사장님이 안 되겠는지 중단시켰어 저게 얼마나 힘든 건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몇백 번을 타도 할까 말까 인데몇십 번을 타야지 이거 아니 그 거미 또 불어요? 사장님이 안쓰러웠던지 제트 스키를 1시간 동안 무료로 타게끔 해 줬어. 이거 응. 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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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전시를 통해서 4,500바트를 지불했는데 여기 가격표에는 3,000바트면 더을치더라고 게다가 서양인들은 흥정까지 해서 더 깎고. 감사합니다. 니오습 도그약스키나 플라이팬을 그냥 는런 것들은 해변에 쉽지 나와서 행동하는 게이지 절대인 것 같고 몸차는게 너무 이런 생일선물을 퉁 치려다 바가지 쓴 거지 ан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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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ана